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기쁨으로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론 걱정 있지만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겐 멋진 비밀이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내겐 기쁜 소식 있어요. 난 자랑할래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너를 사랑하시니. 우린 특별해요. 주님이 우릴 축복했으니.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로 걱정 있지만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게 멋진 비밀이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로 꾸중 듣지만 내게 기쁜 소식 있어요. 난 자랑할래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너를 사랑하시니. 우린 특별해요. 주님이 우릴 축복했으니.
나는 특별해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 특별해요. 주님이 우리를 축복했으니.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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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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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한 번 더 찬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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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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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고 하옵소서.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부족한 것을 보면서 불만 불평한 우리의 삶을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조금이나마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아, 공부할 거 너무 많아. 아.
어, 전도사님, 일찍 오셨네요.
어, 안녕하세요.
어, 뭐 하고 계세요?
어, 저 이 주 뒤에 시험 있어가지고 공부하고 있어요.
아, 시험 있으세요?
네. 아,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겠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맞다. 근데 우리 오늘 두 시에 성경 공부한 거 잊지 않으셨죠?
네. 아, 맞아.
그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 숙제 꼭 해오셔야 돼요.
어, 네네. 아, 이거 공부할 거 많은데.
전도사님들,
아, 전도사님들
우와,
짜잔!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뭘 갖고 왔게요?
우와, 이거 뭐야?
닌텐도.
와.
같이 게임 하실래요?
어, 전도사님, 근데 우리 이제 좀 이따가 성경 공부하기로 했는데.
아, 그랬었나? 아이, 오늘은 같이 게임 하시죠.
네.
어, 저도 공부할 게 너무
어,
지금 잠깐만요.
많아가지고. 아.
아, 아무리 바쁘고 놀고 싶어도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게 우선이 돼야 되는데.
골로새 교회는 에베소에서 복음을 듣고 제자가 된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였어요. 골로새 교회 교인들은 에바브라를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복음이 무엇인지 잘 몰랐어요. 그러다 보니 예수님보다 철학을 중요시하고 천사를 숭배하며 신비적 체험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야, 역시 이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혜는 철학이야. 안 그런가, 친구?
맞아. 하나님 말씀보다 훨씬 더 뛰어난 지혜가 바로 철학이지.
내가 이번에 엄청난 지혜를 얻었는데 한번 들어보겠나?
그게 뭔데? 너무 궁금한데?
그건 바로 영지주의라는 건데, 이게 무엇인가 하면 우리의 영이 중요하지 우리의 이 육체는 더럽고 악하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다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내가 육체로 있는 동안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상관이 없고 우리의 영은 부활할 수 있다고.
이야, 이거 엄청난 지혜인데? 역시 자네는 최고야. 이렇게 철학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들의 지혜를 통해 깨닫게 된 것들을 더 믿고 의지하였어요. 그뿐만 아니라 심지어 천사를 숭배하기 시작하며 신비로운 체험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이봐, 이봐, 친구. 내가 어제 기도하는데 엄청나게 신비로운 것을 체험했다네.
무엇을 체험했는데 그런가?
어제 내가 기도를 하는데 환상 가운데 어, 내가 수많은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엄청난 광경을 보았다네.
우와, 이런 체험도 해보고 역시 자네는 하나님과 참 가까운 사이인가 보네. 나도 당신과 같이 체험을 하기 위해 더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해야겠어. 사람들은 점점 철학과 신비적 체험에 빠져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에바브로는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알렸고, 바울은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우리는 영원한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시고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이 땅의 모든 교회의 머리, 바로 교회의 주인이 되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바울의 전도여행 때 설교했었는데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바울이 로마에 갇혀있던 감옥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언제든지 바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감옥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했었어요. 뿐만 아니라 바울은 그곳에서 편지를 써서 예수님에 관해 그리고 교회에 관해 여러 교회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 편지가 바로 옥중서신이에요. 그렇다면 친구들, 이 옥중서신은 성경의 어느 부분에 기록되어져 있을까? 바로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리고 골로새서, 그리고 빌레몬서 이렇게 네 군데에 적혀져 있어요. 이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에 사도 바울로 하여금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도 바울의 제자가 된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였어요. 에바브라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만 골로새 교회는 하나님이 누구시고 또 복음은 무엇인지 또 교회라는 곳은 어떠한 곳인지 잘 알지 못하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로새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철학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또 천사들을 숭배하며 신비적 체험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에바브라는 급하게 자신의 스승인 이 사도 바울을 찾아가서 이 사실을 이야기해 줬어요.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듣고 골로새 교회에 직접 가고 싶었지만 갈 수 없기에 편지를 써서 보낸 거예요. 바로 이 편지가 골로새서예요. 그렇다면 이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서에 어떠한 내용을 기록하였을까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지만 사도 바울은 이 골로새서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고 이 세 가지로 정리해서 편지에 적어 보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과의 깨어진 그 관계를 회복시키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온 만물보다 먼저 계셨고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예수님은 바로 교회의 머리, 곧 교회의 주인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도 교회의 주인일 수 없고 오직 진리 되시는 그 예수님만이 교회의 주인 되시고 그분만을 따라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죄인이라 우리의 믿음은 쉽게 흔들리고 변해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렵고 힘든 일이 다가오면 처음에는 어 그냥 괜찮아 괜찮아 그러지만 계속해서 반복될 때 어떨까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나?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줄 수 있는 딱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안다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다가와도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지킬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염광 어린이 마을 모든 친구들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기에 가장 힘쓰며 살아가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염광 어린이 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골로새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배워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예수님은 우리 교회의 주인 되심을, 온 세상 만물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을 알아가는 데에 우리가 더욱더 힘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우리 다 같이 봉헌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심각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를 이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그 감사한 마음 담아 비록 많지는 않지만 우리의 마음을 담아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무엇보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나고 힘들고 지치고 소외된 영혼들이 새 힘을 얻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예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